네, 안녕하세요. 주요 증시 이벤트를 통해서 대박내는 투자 가이드 대박 캘린더 시간에 이가람 주머니 매니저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시장을 보게 되면요, 굉장히 까다롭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들 하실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시장이 좀 하루하루 달라지는 부분도 있고 순환매가 너무 빠르게 돌아가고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지금 시장에서 내가 과연 어떤 종목을 사도 될까에 대한 고민들, 또 지금 시장이 굉장히 잘 올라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외국인들이 수요일부터였나요? 갑자기 선물에서 대량 매도를 하기 시작하면서 굉장히 주가도 많이 내려온 모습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그때 항상 노란 톡방에서 말씀드렸던 부분이 MSCI 코리아 지수가 있어요. 요 코리아 종목이라는 ETF가 있는데 거기서 외국인들이 계속적으로 자금 유출, 매도가 좀 많이 쌓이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거를 제가 노란 톡방에서 다 말씀을 드리면서 조금 비중을 좀 이제 좀 포트를 비워야 될 시기인 것 같다라고 하면서 무조건 비울 게 아니고 지금의 시기는 뭐다? 포트폴리오를 바꿀 수 있는 또 하나의 기회가 오고 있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지금처럼 시장이 빠지고 있을 때도 올라가는 종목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한 종목들은 어떤 걸 가지고 있느냐? 중장기 모멘텀보다 단기적인 모멘텀을 가지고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이 어떤 시즌이죠? 바로 실적 시즌입니다. 그래서 실적이 굉장히 잘 나올 종목들 선행 매매에서 올라갈 때 팔 수 있는 이런 단기 모멘텀이 굉장히 지금 잘 통하는 시장인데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일정에서도 대부분이 실적 관련되어 있는 일정이니까 이러한 부분들 꼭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래서 지난주에도 제가 한 종목을 딱 찍어드렸어요. 아, 이거 실적 발표 굉장히 좋을 것 같으니까 한번 단기 모멘텀 나오는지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던 바로 그 종목이 있었습니다. 바로 어떤 거였냐? 바로 며칠이었죠? 4월 27일 날 있었던 이번 주 화요일 날 현대제철의 실적 발표였어요. 이번에 철강 쪽 포스코가 워낙에 좋기 때문에 현대제철도 굉장히 좋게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 결과 어떻게 나타났는지 차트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제철 차트를 보게 되면 그동안 뭐 많이 올라오기도 했었어요. 근데 조금 더 크게 해볼까요? 자, 보게 되면 전고점들을 다 돌파를 해냈었고 다시 한번 더 올라간 건데, 자, 오늘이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목요일, 수요일, 화요일, 이때가 뭐였어요? 실적 발표가 나타난 현대제철의 화요일이었죠. 근데 제가 금요일날 나와서 말씀드렸으니까 월요일날 매수를 했다면 화수, 목이 동안 굉장히 좋은 수익을 단기 모멘텀을 챙겨갈 수 있었던 굉장히 좋은 시기였다. 그렇기 때문에 방송 보시고서 또는 노란톡방에서 참고하셔가지고 매매하신 분들은 네, 수익 축하드리겠고요. 자, 현대제철 앞으로 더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많으실 겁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철강 쪽들은 중국에서의 이슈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빠지기보다 철강 쪽 가격은 더욱더 인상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만약에라도 조금 많이 이번에 조정이 좀 깊게 들어온다면 다시 한 번 더 잡아서 조금 2분기까지 끌고 갈 수 있는 종목군들이 철강 쪽이 될 것 같으니까 이러한 부분 참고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이렇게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을 가진 종목들 다음 주 5월 달에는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일단은 5월 1일 토요일의 일정입니다. 바로 내일의 일정인데 LG가 인적 분할을 하면서 새 지주사 출발하고요. 이게 이제 5월 3일부터 분할에 대해서 이제 거래가 나타날 텐데 이게 조금 더 움직일 가능성은 있어 보이고요. 그다음에 CJ제일제당에서 컵밥 가격 인상을 합니다. 근데 이 CJ제일제당은 이 컵밥 말고도 만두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앞으로의 실적을 봤을 때 아니면 중장기로 본다면은 이 CJ제일제당이 굉장히 좋은 종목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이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잘 봐야 됩니다. 산업부에서 4월 수출입 동향인데 이거 발표하고 나서 어떤 게 수출이 많이 됐는지 이러한 부분에 따라서 종목이 움직입니다. 늘 반도체가 좋다라고 해서 반도체가 다 그 다음에 올라갔던 경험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4월 달 수출 동향에서 수출이 어떤 게 크게 개선이 됐는지를 보면서 종목을 고른다면 바로 5월 3일부터 큰 단기 모멘텀이 형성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니까 이러한 부분도 꼭 분석을 참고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다음에 이제 5월 3일에 월요일 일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5월 3일은 영국, 중국, 일본 증시 시장합니다. 그렇다는 것은 아시아 시장에서는 우리 홍콩 쪽만 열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증시의 변동성은 좀 제한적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공매도 부분적 재개 예정인 건데 이게 따른 우려감이 개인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은데요. 한 가지만 생각을 해볼게요. 자, 작년에 공매도 중지하기 이전에는 공매도가 없었나요? 자, 증시가 2000 넘어가기 시작했을 때 공매도가 없었어요? 있었단 말이죠. 공매도가 있는 상황 속에서도 성장하는 종목들, 실적이 앞으로 더 좋아질 종목들은 올라가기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매도라는 것은 하나의 수급이다라고 봐야 될 필요가 있는 게 파생에서 좋아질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파생에서 지금 backwardation이 너무 길게 이어지고 있고 그렇다는 얘기는 선물이 쌉니다. 이거는 공매도가 안 되기 때문에 선물로 매도가 들어온 물량이 너무 많아요, 외국인들이. 그런데 그 부분을 해소를 하기 때문에 backwardation이 콘탱고가 되는 현상, 선물이 비싸지고 주식이 싸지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는 게 5월 달에 됩니다. 그렇다면 주식은 빠지기보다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그러면 5월 달에 증시가 생각보다 강세가 나타날 수 있는 아니면 하락이 제한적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공매도를 너무 두려워하기보다 공매도를 두려워하실 분들은 앞으로 실적이 안 좋아질 종목을 들고 계신 분들만 이런 참고해 보시고 그렇지 않다면 공매도를 너무 두려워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다음에 자가검사용 코로나19 항원 진단 키트가 이제 판매가 개시가 되고 있죠. 될 예정에도 있고 요게 따라서 이제 확진자가 어떻게 늘어나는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 아모센스와 HPO의 공모 청약이 있는 일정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일정도 보도록 할게요. 다음에는 이제 해외 NDR하고 국내 NDR, 그다음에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이 있는데 뭐 이러한 부분들을 보기보다는 일단 아까 월요일 날 일정 말씀드렸던 공매도 부분 관련해서 파생 관련 쪽을 지켜보시면 더 좋은 월요일이 될 것 같고요. 자, 그다음에 이제 화요일 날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요일 날은 중국 일본 증시 또 휴장합니다. 아, 정말 부럽죠? 진짜 많이 쉬네요. 부럽습니다. 자, 그다음에 실적 발표를 하는데 자, 하이브 빅히트죠. 그 다음에 카카오게임즈, SK네트워크스 쭉 하는데 가장 이제 개인분들이 지금 유심히 보시는 거는 금호석유일 거예요. 금호석유가 실적 굉장히 좋을 거다라고 전망이 나타나고 있는데 제 생각도 그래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좋을 것 같은데 문제는 이거죠. 이제 공매재개 이후에 외국인들이 들어오느냐. 외국인들이 매수가 이제 인덱스 쪽으로 해가지고 들어온다면 이러한 종목 다시 한 번 더 실적 성장 이슈 받으면서 올라갈 수가 있겠는데 그렇지 않다면 외국인들이 매수가 들어오지 않는 시장에서는 실적이 좋게 나와도 상승은 제한적이기 때문에 일단은 실적 모멘텀으로는 금호석유가 좀 좋을 것 같고 그 외로는 뭐 SK 렌터카가 저는 사실 제일 궁금하긴 합니다. 이번에 레드캣 투어가 굉장히 좋게 상승 올라가고 있는데 그 부분 중에 하나가 그 레드캣 투어가 갖고 있는 렌터카 부분 때문인 건데 그렇다면 SK 렌터카는 과연 어떤 실적을 발표할지 전 이게 가장 궁금해지는 부분이 있으니까 SK 렌터카하고 금호석유, 뭐 삼성중공업 요 세 종목 정도를 좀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단기 모멘텀으로서 수익을 한번 내볼 수 있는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5월 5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월 5일은요. 아, 드디어 우리가 쉽니다. 쉬는데 중국이랑 일본 또 쉽니다. 아, 참 부럽죠. 근데 일단 우리도 쉬니까 요날 하루 쉬어가는데 미국에서는 이제 4월에 취업자 변동 지수 발표됩니다. 여기가 지표가 굉장히 중요해져요. 지금 미국은 경기가 올라가고 있다, 경기가 좋아지고 있다라고 하는데 가장 중요한 건 뭐다? 고용 지표입니다. 연준도 가장 주목하는 건 고용 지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고용 지표가 굉장히 중요해서 요거를 가장 유심 있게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다음에 5월 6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월 6일은 이제 CNC 인터내셔널이라는 종목이 공모 청약을 하는데요. 이거는 뭐냐면 그 화장품 관련 쪽인데 뭐 파우더나 그런 거라기보다 이제 포인트 화장품입니다. 그래서 뭐 아이섀도우 이런 것처럼 한 부분을 화장하는 그 부분에서의 화장품 종목인 건데 최근에 화장품 쪽의 실적 업황들이 많이 좋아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공모 청약도 괜찮은 모습이 나타날 수 있지 않을까에 대한 기대해봤을 때 이 화장품 종목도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아이큐어가 최근에 이번에도 오늘 나온 뉴스를 보게 돼도 뭐 식약처 임상 이슈, FDA 이슈가 붙어 있는데 기관 NDR을 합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설명을 하는지가 중요하겠죠. 그때 아이큐어가 요거 NDR 이후에 올라가든지 아니면 그 전에 미리 올라간다면 요 이슈가 분명히 있을 거기 때문에 요러한 일정을 좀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대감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다음에 컬러레이의 온라인 기업 설명회가 있고요. 요거 중요한 건 이건데 여러 가지 실적 발표를 합니다. 되게 많이 해요. 근데 저는 가장 좀 유심 있게 지켜보고 있는 종목이 하나가 있는 게 바로 스튜디오 드래곤을 굉장히 좀 잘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신작 모멘텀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좀 차트를 좀 보면서 추가적인 설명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스튜디오 드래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지금 빈센조가 굉장히 시청률이 잘 나오고 있는 상황에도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5월 달만 보더라도 실적과 연관될 수 있는 신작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많고요. 또 하나가 중국에 관련된 OTT가 하나가 있어요. 중국의 OTT에 처음으로 들어가는 작품이 있는데 그거를 스튜디오 드래곤이 같이 만들어서 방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있고 또 하나가 6월 달에 슬기로운 의사생활 2가 드디어 이제 방영을 할 예정이 있어요. 그렇다면 슬기로운 의사생활 저도 굉장히 재밌게 봤고 6월 달에 저도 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앞서서 스튜디오 드래곤도 좀 긴 호흡으로 봤을 때도 잡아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나가 이 종목은 지금 그 지상파 쪽이나 우리나라 국내만 하더라도 총 5편 제작 예정이고 그 외의 플랫폼도 6편, 총 11편 제작 예정에 있는데 최근에 디즈니하고 애플 TV 관련된 플랫폼 이게 굉장히 많죠. 근데 스튜디오 드래곤이 국내 1위 업체입니다. 근데 주가가 가장 못 갔어요. 근데 지금 다시 한 번 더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있을 때 글로벌적으로 봤을 때 코리아 요 OTT 업체를 본다면 이 스튜디오 드래곤은 빼놓고는 볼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은 분명히 이 종목을 주목할 겁니다. 그렇다면 전략을 봤을 때 이미 10만 3천 원대까지 단기적으로 올라오긴 했어요. 근데 추가적으로 더 올라간다고 하게 되면 전고점 자리를 충분히 돌파 가능해 보이고요. 그 아래자리를 본다면은 10만 원보다도 9만 6천 원짜리들이 있고 그 아래는 9만 원짜리가 있는데 차트 조금만 좁혀볼게요. 조금 작게 해서 넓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게 되면 많이 올라간 것처럼 보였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멀리서 보니까 올라가지가 않았죠. 최근 들어서 OTT 관련 종목 다 올라갔는데 혼자 못 갔어요. 그렇다는 것은 이번에 공매도 재개하면서 외국인 들어온다면 외국인들이 가장 주목할 수 있는 OTT 국내 1위 기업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더 유심히 지켜보신다면 이 실적 확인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적도 1분기 실적이 영업이익이 전분기 대비 200% 이상 성장할 걸로 전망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스튜디오 드래곤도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으니까 잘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다음의 일정도 살펴봐야 되겠죠. 자, 다음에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자, 금요일 날 하이트진로의 맥주 가격 인상이 있는데 하이트진로뿐만 아니라 롯데칠성까지 같이 봐야 될 필요가 있고요. 그다음에 미국에서 뭐가 발표한다? 연준이 가장 중요하게 보는 고용 동향 보고서가 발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잘 지켜봐야 되고요. 실적 발표 있는데 여기서는 뭐 롯데케미칼이 가장 주목을 받겠죠. 최근에 말레이시아 자회사의 실적이 서프라이즈 나오면서 굉장히 좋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자회사가 가지고 있는 롯데케미칼도 과연 올라갈 수 있는지 단기 모멘텀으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거 말고 더 있어요. 뭐가 있냐면 요기까지 하기는 너무 짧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다음 일정 갖고 왔는데 MSCI 반기 리뷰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종목이 뭐가 포함이 되는지가 결정이 돼요. 거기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게 HMN도 올라가고 있고 뭐 SKC, 하이브 이러한 종목이 유력하게 나타나고 있으니까 이러한 부분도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또 있습니다. 뭐냐, 바로 제약바이오 가장 관심 많은 일정이죠. 바로 아스코가 열립니다. 아, 열린다기보다 초록 발표가 돼요. 바로 5월 19일이죠. 그렇다면은 이 기대감을 가진다면은 천천히 이 관련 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유한양행부터 해서 젠백스까지 있는데 최근 들어서는 셀리드가 많이 올라갔었고 제네시스도 많이 올라갔었는데 최근에 네오이뮨텍이 상당히 좀 주가의 모습이 다시 한번 더 좋게 나타나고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제약바이오 투자하시는 분들이 학회에 대한 기대감도 있으니까 이러한 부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이러한 제가 이 자료들을 제가 다 정리를 해가지고 노란 톡방에다가 자세히 더 설명이 포함되어져 있는 완성본을 제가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매도 관련해서 굉장히 지금 많이 우려가 섞였을 텐데 제가 늘 시황적인 부분들도 실시간으로 매일매일 풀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참고해 보시면 굉장히 좋겠죠. 그렇다면 제가 이 완성본 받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문자 메시지를 여신 다음에요. 거기다가 보내는 번호에 샵 2034라고 적으시고 내용에다가 이가람이라고 세 글자만 넣으시면 링크가 갑니다. 그 링크 안에 비밀번호 있으니까 비밀번호 누르시고 들어오시면 이 내용뿐만 아니라 언론 자료까지 제가 다 넣어서 보여드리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참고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지금처럼 시장이 굉장히 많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의지할 때가 굉장히 많이 필요하실 텐데 이럴 때일수록 제 손 꼭 잡으시고 5월달 가정의 달입니다. 가정의 달 모두 행복할 수 있도록 제 손 꼭 잡고 네, 모두 다 성공 투자 이루.